보세요, 여기. 이거 가물나무 조그만데요. 아닌데, 이거 아닌데. 이 나무 아니에요. 이 나무, 이 나무. 이 나무, 이 나무, 이 나무. 저 보세요, 저. 저 상어 큰 거 있죠? 송상어 큰 거 있어, 큰 거. 이놈. 그죠? 크죠? 나무가 조그매요. 딱 가야지, 놈. 딱 가겠습니다. 송상황 발견. 이놈은 나무가 죽었죠. 이놈도 곧 죽을 거예요. 근데 아직은 살아있습니다. 나무 수액 빨아먹고 살고 있어요. 딱 갑니다. 또 발견. 송상황. 하나, 둘, 셋. 저 위에 근데 이렇게 버립니다. 저거. 이건 조그만 거나. 자, 이거 밑에 거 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도 이쁘죠? 따겠습니다. 송상황 발견. 이놈은 별로 안 큰데요. 자, 이놈 보세요. 엄청 크죠? 따겠습니다. 어? 조금 노려가고 싶은데요. 노려올 수 어떤지 아세요? 보세요, 저. 완전 개소리다, 개소리. 좀 가죠. 월 가죠. 오. 따가겠습니다. 오. 보세요. 오, 좋다. 오케이, 이거 한 1kg 되겠네요. 오케이, 딱 가도록 하겠습니다.